아, 추워. 코 빨개진 거 봐요. 점심때 여주의 카페에 갔다가 보드게임하고 신나게 놀고, 여기 저녁에 근처 들어가는 길에 파스타 먹고, 어머, 첫째가 너무 급하게 먹었는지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아프다고 이러면서 약간 체했나 봐요. 그래서 막 손 주물러주고 여기 공원 좀 한 바퀴 돌고 이러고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여기 또 축구장이 있어가지고 공이 하나 비어있네. 그래서 지금 축구하면서 놀고 있는 거예요. 아, 진짜 집에 언제 나도 뛰면 안 추울까? 아, 나는 재미없어. 남자 셋이 재밌게 놀아라. 결국 같이 뛰고 있어. <laughs> 오, 와, 멀리 간다. 아, 추워. <laughs> 막아, 막아!
멀었어. 이게 몇 번째 발치지?
그래, 언제?
이거 여기 봐봐.
한 번 더 묶어야 돼.
한 번 더 묶까? 한 번만 더 묶을게. 여기.
그래야지 한.
하늘을 완전 보고 한 번 더 묶어야 되지.
그럼 진짜 아픈데.
이거 깨물어봐, 언니야.
<laughs> 아, 축하해.
피 조금 난다. 옳지. 축하해. 어땠어?
<laughs> 금방이지.
어.
어땠어? 아프지 않았어?
<laughs> 그래.
다행이다.
이제 걱정 놔, 내려놔. 이제.
아파.
어딨어? 봐봐.
자.
오, 뿌리까지 잘 뽑혔다.
잘 뽑혔지.
헉, 봐봐. 오,
어떡해.
뭘 어떡해.
뭘 어떻게 이제 새 이가 나는 거야.
이제 새
<laughs>
어떡해. 피가 나왔어.
피가 좀 묻었지. 여기다 넣으니까.
여기 넣어줘. 이거 이제
보자.
이빨 요정님께.
우와, 어머, 어머, 어머. 헉, 뿌리까지 엄청 잘 뽑혔다. 이렇게 뽑혀야 돼, 그지?
어머머머.
여기는 두 개씩 올리고, 짜잔. 오늘 머리 염색했어요. 이번 주에 둘째 재롱잔치가 있거든요. 또 흰머리로 막 가득한 채 갈 수 없어서 신랑이랑 염색하고 신랑 머리 커트해주고 오늘 엄청 바빴다. 우리 집 애증의 이불 저번에 한번 꼬맸는데 또 다 터져버렸어요. 근데 이거를 좀 버리기는 아깝고, 이거는 솔직히 산지 얼마 안 된 이불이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진짜. 그래서 한번 오늘도 다시 꼬매보려고요. 뭐 어떻게 꼬매서 써야죠 뭐. 겨울 이불 또 살려니까 있는데 또 살려니까 좀 아까워서. 아, 안 돼! 이 부러지는 줄 알았어요.
좀 굵은 실이어서. 바느질 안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요즘에는 뭐 양말 구멍나고 이래도 바느질해서 꿰매 쓰시는 분들 없잖아요. 저도 애들 거, 여기도 또 터졌네. 뭐 다 터졌어 이거는 뭐. 지금 큰아이랑 신랑은 밖에 축구하러 나갔거든요. 저도 같이 나가자고 했는데 오늘 겨울옷도 마저 정리하고 이거 이불 빨아놨는데 또 밥해야지. 오늘 저녁 뭐 할지 또 고민이네. 아까 전에 이마트에 다녀왔거든요. 저희는 이마트 장을 거의 안 봐요. 대기업 마트를 다닌 적이 거의 없어요. 진짜. 오늘 새로운 사실을 알았어요. 이마트에서 맥주가 엄청 싸더라고요. 그래서 신랑이 마시는 맥주가 편의점은 3,900원, 여기 저희 식자재 마트에서는 3,100원 이랬는데 거기는 2,700원인 거예요. <laughs> 그거 하나 엄청 저렴하더라고요. 신랑이 또 청바지를 엄청 오래 입었어요. 저희는 이제 옷을 많이 안 사니까 되게 오래 입었는데 그 청바지가 지금 이제 막 좀 허리도 작아지고 이래서 거의 한 10년 만에 <laughs> 청바지를 샀어요, 지금. 그래서 가서 거기에 옷 입어보는 곳이 있어가지고 가서 좀 입어보고, 그러고 인터넷으로 저희는 구대어몰 이용하거든요. 뭐 탑10 있고 뭐 아무튼 그런 데인데 거기서 입어보고, 마침 또 구대어몰 앱에 들어가시면 아울렛 탭이 있어요. 아울렛 탭에서 지금 다 샀거든요. 똑같은 거 입어본 거, 방금 입어본 게 매장에서는 59,900원이었는데 거기 아울렛 매장 탭에 들어가 보니까 39,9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마침 진짜 똑같은 제품이 있어서 오, 핏 딱 맞춰보고 괜찮다 싶어서 없으면은 그냥 바로 사려고 했거든요. 사이즈가 없는 것들이 많이 있어서 아울렛 매장은. 근데 사이즈도 딱 있고 오, 마침. 그래서 오면서 그거 하나 주문하고요. 신랑한테 크리스마스 <laughs> 선물이다. 에이, 참 이런 것도 부부가 맞아야지 아끼는 생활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먹는 것도 그렇고 저희는 이렇게 뭐 제가 체험단을 하지만 이제 들어보니까 부부가 이제 뭐 먹고 싶은 게 엄청 강한 사람들 있잖아요. 나 오늘 갑자기 탕수육 먹고 싶어. 너무 먹고 싶어. 이렇게 꼭 먹어야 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그런 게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뭐 제가 체험단을 아무거나 신청을 해도 신랑이나 저나 입맛이 까다로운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뭐 중식이면 중식, 일식이면 일식, 한식은 제일 좋고 막 이런 스타일이다 보니까 뭐 오늘은 스파게티 먹으러 가자 하면 오케이, 오늘은 갈비탕 먹으러 가자 오케이, 다 약간 이런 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꾸준히 블로그 체험단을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얘기 들어보니까 이제 체험단 하는 거를 신랑이나 남자친구가 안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안 좋아하냐고 물어봤더니 자기가 먹고 싶은 게 있는데 꼭 체험단을 해야 되니까 자기가 먹고 싶은 걸 못 먹는다는 거예요.
와, 그럼 그 얘기를 듣고는 저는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그래서 다 우리 같지가 않구나. 트위터 X를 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도 어떤 분이 질문을 주셨는데 뭐 이렇게 막 사고 싶은 거를 안 사고 아끼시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진짜로 사고 싶은 게 없어요. 그것도 참 신기해. 그게 약간 식욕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먹고 싶은 것도 없고 마땅히 막 사고 싶은 게 없어요. 최근에 뭐가 사고 싶었지? 저희는 기껏해야 사봤자 뭐 아이들 작아진 옷이나 뭐 내복이나 신발 이 정도고, 뭐 가끔씩 가다가 저도 뭐 청바지 한 벌 이런 거 사긴 하는데 막 저도 막 메이커 막 엄청 좋은 거 이런 거 따지는 사람 아니어서 그냥 테무에서 사서 입고 이러거든요. 아니 저는 진짜로 여러분 10,000원짜리 사도 10년을 입고 10만 원짜리 사도 10년을 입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게 크게 저한테는 중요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더라. 만약에 이거 제가 이러고 꿰매는 모습을 보고 간혹 어떤 분들 아, 뭐 저렇게까지 하냐 이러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이거를 우리 신랑한테 만약에 듣는다고 생각해요. 얼마나 그게 슬프고 그런 일이겠어요. 나는 우리 조금 더 아껴보자고, 이거 이불 살라고 그러면 못해도 10만 원인데 조금 더 아껴보자 하고 이렇게 내 시간과 노동을 들여서 바느질을 하는데 이거를 값을 알아주지 않고 내 노동의 대가를 알아주지 않고 궁상 맞다 막 이렇게 표현을 하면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냥 갑자기 꿰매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 지금 방 한쪽에 막 애기 작아진 신발이랑 옷이랑 쌓여 있는데 절약할 줄 알아야지 아낄 줄 알아야 돼. 그리고 또 신랑이랑 그런 얘기도 했어요. 언제까지 아낄 거냐? 응? 언제까지? 보상이 있어야 되잖아요. 뭐 보상이라고 말하긴 그렇지만 평생 동안 아끼면서 생활한다. 그거는 사실 지금은 한 달에 뭐 2, 300, 300 좀 안 되게 사용을 하지만 만약에 저희가 돈이 더 많아져서 달에 400 넘게 쓸 수 있다고 쳐도 저는 그렇게 사용을 안 할 것 같거든요. 오히려 거기서도 조금, 지금도 근데 되게 풍족하게 저는 생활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여기서 더 아낀다 그건 아닌 것 같고, 지금처럼 생활하면서 남는 돈으로 뭐 다른 데 투자를 하거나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 쌈짓돈 아껴서 지금 제가 테슬라 투자했던 한 거랑 비트코인 사놓은 거랑 이런 게 그래도 꽤 짭짤하게 변했어요, 수익이. 그리고 여러분 지금 그 외화 너무 좋은 게 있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보자면 메리츠 365라고 지금 신규 가입을 받고 있거든요. 앱에서 메리츠 365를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다 가입을 하실 수가 있고 거기에서 바로 이제 증권 거래를 할 수가 있고, 만약에 거기에 외화를 입금을 시켜놓잖아요. 예수금을. 그러면 하루에 3.75%의 이자를 줘요. 매일매일. 이게 진짜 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진짜 막 안 믿겨지는 거예요. 저는 예수금이 없어요. 30만 원 정도밖에 없어서 저는 원화로 그냥 입금을 해놨거든요. 원화는 2.7%인가 이렇거든요. 근데 외화는 3.75%를 매일매일 줘요. 주말도. 그래서 금요일날, 토, 일, 깨, 월요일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도 처음에는 안 믿겼어요. <laughs> 어? 하루에 이렇게 준다고? 말도 안 돼. 근데 진짜 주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그냥 지금 뭐 통장이나 어디에 남아있는 돈이 있다면 지금 계엄 뭐 이런 것 때문에 원화 가치가 지금 많이 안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환전을 해서 달러로 거기다가 넣어두면은 이렇게 돈을 주더라. 꽤 많은 돈을 준다. 3.75%면 하루하루 매일매일. 그게 또 복리로 쌓이잖아요. 너무 좋겠더라고요. 저희도 그래서 지금 어차피 예수금이 달러로 있는 게 꽤 돼서 지금 그렇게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너무 괜찮잖아요. 1년이면 그래도 꽤 많은 돈이 쌓여요. 한 달도 무심하지 못하고. 다달 막 매일매일 커피값 한 잔 이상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뭐 얼마 넣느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아, 이렇게 수다 떨다 보니까 여기 다 채워졌다. 다 했다. 여기 한 면 다 했어요. 근데 끝이 아니야. 어디 또 틀어진 게 있더라고요. 어디야? 이게 저번에 꼬맸던 데고, 여기 꼬맸고, 이쪽은 다 됐다. 아니네? 다 됐나 봐요. 아, 진짜? 오, 좋아. 다 됐어요. 이제 접어서 넣어놔야지. 아, 여기 구층에 이사 오니까 외풍이 너무 심해서 진짜 집에서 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서 신랑이랑 요즘에 다른 거 다 둘째치고, 아, 좀 외풍 없는 곳에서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막 들었어요. 저희가 결혼하면서부터 계속 신축에만 살았었거든요. 처음 신혼은 빌라에서 시작을 했지만 거기도 신축이었어요. 거기는 엄청 따뜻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살만했는데 여기는 너무 추워요. 신랑이랑 막 얘기를 했죠. 만약에 우리가 돈이 어느 정도 이상 투자를 하고 어느 정도 이상이 생기면은 아파트를 먼저 옮기고 싶으냐, 차를 먼저 바꾸고 싶냐, 이 얘기를 막 했는데 옛날에는 차였거든요. 근데 차 요번에 다 바꿨잖아요. 막 타이어랑. 그래서 이제는 집을, 월세라도 집을 옮겨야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 이 외풍은 당해보지 않은 사람 진짜 모릅니다. 집에서 막 코 차갑고, 지금은 좀 저희 집에 해가 잘 들어서 괜찮은데 저녁에 만약에 밥을 안 하잖아요? 그러면 기온이 1도가 떨어져요. 근데 저희 그 보일러 그 센서가 여기 세탁실 나가는데 바로 옆에 있어요. 문 옆에. 그러니까 외풍이 심한 집에 문 옆에 센서가 있다 보니까 집안 온도가 17도인 거예요.
너무 심하잖아요. 여기 이사 오기 전에 신축에서는 한 21도 정도로 살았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거기 16도에서 17도까지 올리기가 너무 어려운 거야. 바닥만 살짝 미지근해지고 이 공기는 너무 차가우니까. 그래서 저희가 막 우스갯소리, 야 건강에는 좋겠다. 잘 때도 코로 시원한 바람 들어와서 건강에는 좋겠네. 막 이렇게 얘긴 하는데, 그래서 아이들 항상 수면 조끼 입고 있고 양말 꼭 신고 있고, 저도 수족냉증 있어가지고 맨날 집에서 기모들은 후드 입고 있고 기모 양말 필수로 막 신고 있거든요. 그런 얘기를 한번 했었어요. 이게 저희가 지금 몸테크를 하고 있긴 하니까 빨리 돈을 벌어서 이사를 가던지. 아, 추워 추워. 이렇게 오래된 집 이사 올 때는 샤시 바꿨다고 하는데 저희는 샤시도 되게 옛날에 바꾼 집인 거예요. 막 다 사갔어. 그리고 이 틀이 막 안 맞아가지고 바람이 슝슝 들어와요. 지금 작업을 다 해놨, 문풍지 바르고 뭐 하고 했는데도 바람이 어디서 들어오는지 계속 들어와요. 지금 막 주방에 있으면 발이 시려 죽겠어요. <laughs> 어떻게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네? 이제 둘째 데리러 가보겠습니다. 오, 바삭바삭. 싱싱한 섬초. 엄마 쳐. 굴소스를 한 스푼? 두 스푼 정도 넣고 간장을 조금만 넣어주려고요. 간장도 짤 것 같아. 근데 계란 넣을 거거든요. 간을 이렇게 원래 세게는 안 하는데 여기에 원래 매운 거 넣어서 먹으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아이들이 있으니까 여기다 그냥 계란 넣어서 시금치 계란 볶음이라고 해야 될까? 먹으려고요. 오늘은 뭐 할지 생각도 안 하고 있다가 그냥 냉장고 뒤져보니까 섬초 있어서 요즘에 이게 시금치가 맛있다더라고요. 근데 또 섬초, 시금치도 종류가 진짜 많아, 그죠? 여기에 이제 계란 넣어서 계란은 5알 넉넉하게. 계란 5개인데도 요거밖에 안 돼요. 이렇게 슈크럼블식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 부침이 될 거고 계속 저으면 스크럼블이 될 거고.
내일 우리 둘째 재롱잔치가 있어서 꽃다발을 준비하려고요. 사탕 꽃다발. 근데 첫째 때 썼던 게 그거 재활용하려고 그랬거든. 나 있으면? 없어. 없어. 어디 갔냐? 이사 오면서 어디다 뒀는지.
아, 해줘라.
이거 2,000원.
하기 위해 그렇게 연습을 하는데 이거 좀 해줘라.
<laughs> 아, 그러니까. 아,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사탕 넣어가지고 사탕 꽃다발로 만들어주려고요. 이쁘다, 그지?
근데 이거 몇 년치인가요?
이쁘잖아.
몇 학년까지 쓰나요?
이제 졸업할 때까지 하는 거지. 5살, 6살, 7살.
<laughs>
<laughs> 맨날 똑같아.
애들이 봐.
사탕. 사탕.
<laughs>
<laughs> 미안해? <laughs>
이 풍선고리는 왜 사는 거야?
이거밖에 없나? 요거 여기다가 이제 사탕을 걸어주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끼워서 같이 사탕 꽃다발로 만들어주려고. 이제 사탕을 사야 돼, 사탕.
자, 이제 사탕 꽃다발 사탕을 사러.
여기. 근데 마땅치가 않네. 하나씩 포장돼 있는 걸로 해야 되는데.
추파춥스 같은 거.
아, M&M's 어때?
그게 여기 고리, 이 꽃에 얹혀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걸로 해야겠다. 그지? 얘로 해서 끼워서 내가 밑에를 이렇게 끼워주는 거야. 3개씩 꽃다발을 만드는 거지. 3개씩 넣어서. 이게 제일 좋겠다. 아, 거금 쓰네요. 2,000원, 3,000원, 4,000원, 5,000원. 포장지 사야 돼, 포장지.
포장지를 왜 사?
이것도 감싸야지. 이대로 주나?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이렇게 하면 완성. 차라리 이런 색이 낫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지? 요게 낫지? 아니면 핑크는, 아, 아니야. 그지?
핑크는 아니야?
핑크는 아니야.
난 모른다니까?
이것도 아니다. 아니, 그냥 느끼게, 감각 없어?
<laughs> 무감각, 똥감각이야.
<laughs> 이게 제일 이쁜 것 같다. 그지? 부직포? 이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해야겠다.
그래. 아, 이따가 어떤 모습으로 완성될지 궁금하겠다.
망하면 어떡하냐. 너무 바쁘네.
애들 오기 전에, 없을 때 들키기 전에 해야지.
내일 해도 돼. 내일까지. 이거 꺼내줘, 이거.
스캔해주세요.
1,000원, 3,000원, 4,000원, 5,000원, 6,000원, 7,000원, 7,000원이.
아, 꽃이 두 개구나. 설마 10년 사용하는 거 아니죠?
10년은 아니고 한 3년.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laughs>
카드를 가져가세요.
다이소에서 오늘 7,000원어치 사왔거든요. 그래서 바로 포장을 해놓으려고요. 이렇게 풍선 컵에 끼우는 걸 색깔 예쁘게 만들어서 이렇게 여기 구멍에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꼽아주고 여기 테이프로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하면 완성. 같이 이렇게 넣어주면은 됩니다. 예쁘죠? 꽃같이 돼 있어서 그때 해보니까 좋아하더라고요. 7,000원으로 다음에 살 때는 이제 또 사탕만 사서 넣으면 되니까. 이렇게 킨더조이 같은 걸로도 많이 하긴 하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돈을 조금 더 쓰면 되니까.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저는 4개만 넣으려고요. 또 너무 많으면은 색깔이 조금 그럴 것 같아서 4-5개 정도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더 풍성하게 하려면 다이소에서 꽃을 좀 더 사면 되겠죠 뭐. 저는 딱 2개만 샀거든요. 그걸로도 저는 만들어 보니까 작년에, 작년 아니지. 아무튼 재작년에 만들어 보니까 그 정도만 해도 예쁘더라고요. 알록달록 노란색 색깔이 알록달록 하나? 이제 꽃 포장하는 게 문제인데 그것도 요즘에 유튜브가 워낙에 잘 돼 있으니까 보고 따라하다 보니까 되더라고요. 별로 티가 안 나요. 안 예뻐도. 이렇게 보라색이 좀 많이 들어가긴 했네. 그래서 요거를 크기를 조금 어떤 거는 좀 길쭉하게 어떤 건 좀 짧게 해서 만들면은 되더라고요. 이렇게 좀 보여야 그래도 예쁘니까 요거는 조정하면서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풍성해졌죠. 사탕을 좀 더 넣을까 봐 하나만. 부직포를 이용해서 앞에 여기 꽃 앞에 이렇게 좀 포장 좀 해주고 나머지는 요 파란색으로 이렇게 감싸주려고요. 근데 이걸 하는 방법을 잘 모르니까 유튜브를 좀 찾아봐야겠어. 와. 어머, 어머, 어머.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와. <laughs> 대박. <laughs> 아, 해물 된장찌개라니 대박이다.